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도면예제 공일이 열두 번째 시간이고요. 왼쪽에 보시는 도면, 자, 근데 이런, 이런 제품, 어, 뭐 부품은 좀, 좀 많이 봤죠? 예, 맞아요. 좀 스패너 형태인데, 어, 스패너 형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왼쪽에는 이게 입이 열려있는 스패너 모양, 그 다음에 여기는 육각형 모양이 있다, 그죠? 그리고 얘는 원 이십사 파이 안에 내접된 육각형이네요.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양쪽으로 알져 있는 삼십, 삼십 부분이 보이는데, 여기는 어, 이, 이 라인을 바로 붙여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을 사십 밀리미터, 뒤쪽은 이십 밀리미터 만들어서 붙인 다음에 얘를 필렛 줬고요. 그 다음에 얘를 치수를 뽑아야 되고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요거 가상선 혹은 가늘시선으로 해서 좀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여기서부터 치수가 이제 만들어졌다고 그런 표현했고요. 어, 여기 삼십육이라고 하는 부분 보면 알이라고 돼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폭, 혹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을 표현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알져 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예, 참고 치수로 넣어줬습니다. 여기도 같은 맥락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이, 폭이 십이거나 십이 파이거나 양쪽은 다 알로 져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줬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이 치수 오십, 오십칠, 삼십구의 합이 백사십육인데 요 치수는 전체 치수라서, 근데 얘 세 개의 치수를 합하면 이 치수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편으로는 이거 중에 한 개가 중복이거나 뭐 이게 중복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전체 치수에다가 참고 치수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러면 치수를 이걸 빼도 되거든요. 얘는 참고 치수 빼고. 그런데 치수는 좀 많이 있는 게 좋다고 제가 항상 강조하거든요. 치수는 적게 하는 것보다는 많이 넣는 게 작업, 그러니까 결국 설계하는 사람은 이 도면 가지고 설명을 해줘야 되고, 결국 이 도면 가지고 또 만드는 사람은 이 도면 가지고 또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죠. 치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설계하는 사람 사실은 좀 치수를 많이 안 넣죠. 왜냐하면 기계제도 통칙이라는 거 어떤 룰이 있기 때문에. 근데 가공하는 사람 혹은 이걸 제작하는 사람은 치수가 많아야 내가 계산기를 한 번이라도 덜 두들기겠죠. 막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라인 앞에서부터 그릴 겁니다. X라인 이용해서 여기 언저리 콩 찍고 수직 수평선 그리겠습니다. 여기 십자는, 어, 여기라고 생각하고 그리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서 이쪽으로 쭉 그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없고요. C 엔터, 센터 찍고, 어, B 엔터 삼십육이라고 좀 모양 나올 거고, C 엔터, 센터 찍고 삼십이라고 해주면 되죠. 하나는 R이고 하나는 지름이고요. X라인 이용해서 선 수평으로 뽑고 여기도 수평으로 뽑고요. 트림으로 앞에 거 지우고 뒤에 거 지워주면 예, 이 형상 나오죠. 트림으로 얘는 트리밍을 다 해도 괜찮겠습니까? 그죠? 어. 이 선이 따로 쓰이지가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그냥 트리밍 한 거예요. 어, 보통 보면 제가, 제가 늘 하는 거 잘 보면 아마 스타일을 이제 이제는 다 이제 꽤 뚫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게 기준으로 뭔가 선 그린 이 선은 잘 안 지우는 편이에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살려놓는 편이에요. 저는 이제 X라인을 쓰는 편이, 많이 쓰는 편이죠. 거의 대부분 X라인으로 다 그림을 표현하는 편이라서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무조건 다 X라인으로 저는 하지만 저는 이미 익숙하니까. 근데 뭐 장단점이 있어요. 단점, 정확한, 아주, 어, 완전 단점은 선이 무한대로 길기 때문에 내가 어느 한 완, 완전하게 완벽하게 지우지 않으면 선이 어딘가 남아있다는 거. 그런 게 좀 치명적이긴 하죠. 그러나 익숙한 사람들한테는 엑스라인만큼 좀 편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 센터 그려졌고 여기 센터는 오십이고 오십칠이죠. 음, 카피 이용해서요. 수직선 잡고 엔터, 콩 찍고 오십 됐죠? 엔터. 자, 그 다음에 계속 오십이고 여기서 오십칠을 바로 놓으면 안 되고요. 여기, 내, 나는 지금 이 선을 가지고 오십 복사했는 거니까 이거 갈 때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한 오, 백칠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백칠로 복사해 주셔야지 저렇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저 마지막은 어떻게 해요? 백사십육 주시면 중심을 다 그릴 수가 있어요. 잊지 마세요. 오십, 오십칠이지만 이거 기준에서는 백칠이고 이거 기준에서는 백사십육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십이 파이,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십이 파이. 라인 이용해서 <clears throat> 사 분점 각각 연결하겠습니다. 어, 위아래가 대칭이긴 한데 그냥 선 한꺼번에 연결할게요. 어, 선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니까. 그러면 안쪽 형상 끝났고 이쪽은 C 엔터 치고 센터 찍고 지름으로 이십사 파이, C 엔터, 센터 찍고 지름으로 삼십육 파이입니다. 어, 내접하는 원이죠. 육각형이죠. 폴이라고 있습니다. 육면이고요. 센터 찍고 내접이고 요게 지금 꼭지점이 가 있죠. 꼭지점이 영 도 방향에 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감쌌던 내접했던 이 원 이십사 파이는 도면층 가서 어, 가상선 요거 만들어 놓겠습니다. 요거 베이스로 만들어졌으니까요. 컨트롤 S로 저장하고 특이한 거 없고요. 아까 앞뒤로 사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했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 라인. 그래서 요거 중심선 이용해서 위아래로 예, offset에서 이게 기준선 참고 치수 하나, 아, 참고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ffset으로 사십 나누기 이, 수평을 위로, offset으로 이십 나누기 이, 수평을 위로. 결국 라인으로 <clears throat> 사 분점하고 <clears throat> 여기 사 분점하고 여기 사 분점 이어주시면 되고, 얘 둘은 보조선이겠죠. 됐고요. 필렛을 아마 주고 나면 선이 사라질 거예요. 당연하겠죠. 근데 자르지 않기 기능 쓰면 될 겁니다. F 엔터, F 엔터, T 엔터, 자르기 기능 들어가서 여기 지금 아, 자르기 돼 있네요. N 엔터로 자르지 않기로 가고요. R 삼십이라고 주고 얘하고 얘 잡아주고 또 얘하고 얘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밑에는 안 그렸죠. 예, 요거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거 다 완성해서 그냥 밑으로 밀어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가지고 밑에는 안 그린 거예요. 자, 브레이크로 선 요만큼 여기 접점 잘 찾으시고요. 여기도 브레이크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점 잘 찾아서 지우고, 여기 남은 이 선들은 가상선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죠? 가상에 있는 지점이니까. 근데 가상선 해도요, 이게 이 점 세 선으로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 선이 워낙 짧기 때문에 그 이 점이라고 하는 두 점이 여기에 표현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는 시선으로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자, 그래놓고 얘하고 얘하고 뒤쪽에 있는 얘까지 다 포함해서요, 미러 기능 이용해서 이렇게 밑에다가도 하나 그려놓도록 하죠. 어, 사실 이렇게 하면 도면 제도가 <laughs> 끝났습니다. 형상적으로는. 자, 브레이크 이용해서 지우고요. 또 브레이크 이용해서 지우고 지우고, 여기 중심도 요만큼 지워주고 여기도 좀 지워줘야겠죠. eraser 지우고 뒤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워주시면 됩니다. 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지우고 지우고 지워주시고 나머지 eraser 해주시고요. 자, 지운 중심선, 남은 중심선들은 선택하셔서 중심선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면층 들어가서 중심선까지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위치적으로는 왼쪽이 좀 쏠렸죠. 어, 그러면 조금 오른쪽으로 보내놓고 또 다 주고 나서도 좀 이동시킬 겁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치수 주기 전에 항상 보셔야 됩니다. 왼쪽 원본 도면하고 항상 그런 습관. 지금은 어차피 다 보고 그리는 거니까, 그죠? 똑같이 그리는 게 목표 아닌가요, 우리들의? 그죠? 뭐 틀리게 그릴 리는 없죠. 그림을 뭐 잊어, 어, 모르고 이걸 지우거나 그런 일이 아니다면 왼쪽에 있는 그림하고 항상 이렇게 비교를 좀 해보셔야 돼요. 제 눈에는 특이사항 없이 다 예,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 S 저장하고 치수를 마지막으로 한번 줘볼까요? 얘랑 엔터 치시고 수직 치수죠. 끄트머리 찍어서 여기 삼십육 밀리미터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요. 반경이라고 표현해 주겠습니다. 치수를 여기다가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어차피 삼십육의 절반은 십팔이기 때문에 중복 치수고요. 다만 여기는 이렇게 알져 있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알 십팔이라는 치수보단 괄호 열고 참조 치수로 그냥 대문자 R 주겠습니다. 아무데나 콩 찍으면 돼요. 어, 알져 있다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여기도 반경값 주고요. 여기는 치수가 지금 여기서 뽑혀 나오죠. 어, 좀, 좀 보기가 그렇죠. 선택하시고 분해 있잖아요. 분해해 주시고 요 선만 eraser 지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분해를 하고 나면 선이 이렇게 제각각 놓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단점이에요. 그리고 분해를 하게 되면 얘를 이렇게 늘린다고 해서 늘어나지가 않아요. 치수가. 얘는 치수를 이걸 당기면 이렇게 늘어나요. 음, 치수가 동쪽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분해를 하게 되면 동쪽으로 움직이는 그 힘이 사라져 버려요. 음, 필요에 따라서는 동쪽으로 계속 써도 되거든요. 써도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요 도면상에서는 동쪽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 예, 이렇게 잡아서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반경 주고 선택하셔서 그냥 X로 그냥 분해해 버리고 그냥 지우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디알에이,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요. 얘서부터 얘까지는 오십 밀리미터고요. 또 얘서부터 얘까지는 오십칠 밀리미터였죠.
됐고, 얘서부터 얘까지는 삼십구 밀리미터였습니다. 치수. 자, 그 다음에 제일 끄트머리하고 양쪽에 있는 센터의 끄트머리들 다 연결해서 백사십육 주면 될 거고, 엠텍스트, 엠엔터로 들어가셔서 괄호 열어주고 뒤로 가서 괄호 닫아주시면 됩니다. 방향키 누르시면 돼요. 아무데나 콩 찍고 백사십육을 참고 치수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까 설명했죠? 자, 디알아이 엔터 치시고 반경, 얘도 마찬가지 반경. 왜냐하면 십이라고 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혹은 지름이 있기 때문에, 다만 끄트머리 양쪽은 반경되어 있는 R져 있는 모습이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R 값을 표현, R이라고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값은 줄 필요 없습니다. 이해됐죠? 콩 찍고, 아이고, 디알에이 콩 찍고 M 엔터 괄호 열고 R 괄호 닫고 delete 키로 지우고 아무데나 콩 찍고, 여기 하나가 있고 이 반대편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M 엔터 지우고 괄호 열고 대문자 R에 괄호 닫아주시면 돼요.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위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하나 넣어주시고요. 치수가 중심선에 걸쳐져 있으면 나중에 이걸 출력을 하고 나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항상 치수는 중간에 치, 치수를 뭔가 가로지르고 있는 건 굉장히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부득이한 경우 빼고요. 그러면 저는 뭔가 조치를 해야 되죠. 얘를 밖으로 지금 뺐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 있는 것보단 저는 얘들은 이렇게 바깥으로 빼는 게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서 그냥 바깥으로 뺀 겁니다. 안에 이쪽에 있어도 되고 이쪽에 있어도 상관없고요. 사실 중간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어, 그죠. 이 도면을 그리는 사람이 어차피 재량이잖아요. 그래서 제, 저는 이런 걸 좀 싫어하기 때문에 제 재량으로 그냥 밖으로 뺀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컨트롤 S 저장하고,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요. 여기 끝점하고 끝점 연결해서 사십 밀리미터 넣어주고, 자, 여기도 보이겠지만 사십이라는 숫자가 중간에 걸친 거 우리 저는 보기 싫다 그랬죠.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디알아이 엔터 치시고 반경. 자, 여기서 와서 오셔서도 반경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 끄트머리하고 끄트머리도 이십 밀리미터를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얘도 같은 방법이지만 엔터 잡아서 얘도 위치는 여기다 밑에 살짝 걸쳐 놓겠습니다. 원본 쪽은 제가 아이고 그냥 뒀네요. 저도 요거는 걸쳐 놓겠습니다. 딴 데다가. 음, 저는 요게 좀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됐고요. 거의 다 돼갔나요? 다 돼가네요. 디디아이 엔터 치시고 요거 반경, 아, 지름 하나 주시고요. 여기도 지름 하나 넣어주시면 어, 딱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자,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보면 위치적으로는 조금만 뒤로 가면 되고 밑으로는 안 내려도 되겠네요. 그래서 어, 도면 이렇게 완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치수하고 이상이 없는지 보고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요거 보지 말고 우리 지금 그린 이 그림을 치수를 추적하면서, 그죠? 한 번 더, 한 번 더 머릿속에서 한번 그려봐요. 삼십육에 반경 줬고, 그 다음에 삼십이에 트리밍 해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오십, 오십칠, 삼십구 각각을 offset, offset해서 중앙선, 수직선 세웠고, R 줬고, R 줬고, 트리밍 했고, 됐죠? 그죠? 이거 참고 치수로 전체 길이. 자, 그 다음 오른쪽에는 육각형이 있고, 내접하는 원이.
지름값이 있고 육각형 표현해줬고 이십에 알 삼십, 삼십, 사십이다. 그죠? 도면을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될 것 같네요. 어, 되셨나요? 아, 예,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걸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도면예제 공일이 열두 번째 시간이고요. 왼쪽에 보시는 형상적으로는 스패너 형상이다. 그죠? 근데 이렇게 생긴 스패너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 뭐 없을 수도 있겠지만 좀 유사하게 그렸습니다. 좀 준비해 봤고요. 당연히 스패너의 앞쪽은 여기가 이제 뚫린 부분이죠. 예, 뭐 볼트든 너트든 육각, 볼, 육각형을 여기다가 끼워서 돌리는 형태고, 뒤쪽은 온전하게, 어, 내접하는 육각형으로 그렸습니다. 예, 됐죠? 얘는 끼우기가 편하고, 얘는 위에서, 얘는 끼우고 빼, 끼우고 빼고가 되게 편하겠죠. 얘도 끼우고 편, 빼고가 편하긴 한데, 어, 어쨌든 뭐 용도에 따라서 뭐 스패너를 쓰는 거니까 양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형상쪽은 요렇고요. 네, 되셨나요? 자, 그럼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